안녕하세요. 이삼일공에서 수학을 담당하고 있는 김영준입니다. 저의 이력을 잠깐 소개시켜드리면 대전 시대인재 고삼 최상위 미적반에서 활동을 했었고 메가스터디 대성마이맥에서 문항 제작을 했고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천이십삼 학년도 평가원 및 수능 총 여섯 번의 시험에서 미적분, 확통, 기하 총 백분위 구십구를 달성했습니다. 이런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수능인데 수능 수학이 뭔지, 수능 수학을 누가 출제하는지, 수능 수학이 현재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수능 수학을 어떻게 대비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 수능 수학을, 수능을 출제하는 기관을 알아야 되는데 그 이름은 평가원이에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인데 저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을 이 집단을 한 단어로 요약하자면 통수라고 생각해요. 비속어를 좀 썼긴 했지만 왜 통수라고 생각하냐면 다음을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보시면 최근 기조의 수능을 좀 본 건데 이런 식으로 강사들이나 많은 수험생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유월, 구월에 미적분 함수, 역함수 해석이 나왔는데 설마 이번에 수능에도 나올까? 최, 지금까지의 평가원의 기조로 봤을 때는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지만 결국 이십팔 번 문제에서 역함수 해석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사교육을 억제한다고는 하지만 스킬을 쓰는 풀이가 아직도 써먹힐까? 라고 하면은 네, 이십이 번 문항에서 확대 축소라는 걸 좀 알면 그나마 좀 수월하게 풀 수 있었고, 그 다음에 공통수학인데 합성함수 표현이 나올까? 네, 올해는 나오지 않았지만 작년 수능 이십 번에서 대부분의 아이들을 걸러내는 역할을 충실히 했습니다. 그 다음에 미적분 이십구 번은 삼 년째 급수가 나오는데 설마 이번에도 나올까? 매년 이러는 고민을 했지만 네, 올해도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월, 구월에 올해 특이하게 이십이 번에 지수로그 함수로그 문제가 나왔는데 이게 수능까지 이어질까? 왜냐하면 작년이나 재작년까지는 수열 문제가 나오거나 수투 문제가 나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유지가 될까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나왔습니다. 이십이 번 문항에서. 자, 그러면 이렇게 저희들의 예상을 뒤엎는 결과를 항상 만들어내는 게 평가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통수라는 이 단어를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 보실 거는 올해 원점수랑 등급 컷 그리고 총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원점수는 현재 추정 컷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 이렇게 나와서 확률과 통계가 구십이 점 정도, 미적분이 팔십팔, 그 다음에 기하가 팔십구 점 정도로 형성이 돼 있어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다음과 같이 총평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공통은 작년부터 지금까지 기조가 약간 비슷하긴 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세 문항, 스물두 문항 중 세 문항의 난이도를 몰빵한 느낌이 강합니다. 다음에 확통 같은 경우에는 쉽게 출제가 되지만 변별은 하고 있어요.
네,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있다가 그다음에 미적분 같은 경우에는 세 집단, 미적분, 확통, 기하 집단 중에서 가장 공부를 잘하는 집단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수준 자체가 어렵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 애들을 변별해내야 되기 때문에. 그다음에 출제 요소가 좀 많다 보니까 예측하는 게 좀 쉽지 않다는 게 특징입니다. 다음에 보실 거는 이제 과목별 특징을 좀 적어놨어요. 공통 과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약을 하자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등급을 결정하는 기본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전체 서른 문항 중에서 스물두 문항이 과반수를 넘었잖아요. 전부 다 수원 수투에서만 나옵니다. 그렇다 보니까 칠십육 점이에요. 백 점 중에서 칠십육 점을 담당하는데 그렇다 보니까 점수를 다져놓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공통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의 기조는 열아홉 문항은 무난하게 출제를 해요. 정말 공부라는 걸 해봤으면은 누구든지 맞출 수 있게끔 부담 없이 출제하는 반면에 세 문제 십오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고난도로 출제를 하고 있다. 그 중에서 특히 이십일 번 함수, 수학 투, 함수 추론 내용, 미적분 추론 내용인데 꽤나 까다롭게 출제되고 있어요. 하지만, 하지만 대부분 무난하게 출제를 하고 있, 있습니다. 그렇게 기조를 파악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확률과 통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부를 하면 저는 반드시 이기는 과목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집단의 특성을 알 필요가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매우 쉽습니다. 선택 과목 중에서 미적분, 확통, 기하 세 집단 중에서 가장 쉽게 출제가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별이 돼요. 이게 뭘 시사하냐면 쉽게 문제가 나온데도 불구하고 변별이 된다는 것은 집단 자체가 공부를 잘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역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공부라는 것을 하면 그 집단 속에서 공부라는 것을 하면 오히려 역으로 점수를 쟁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흔한 말로 바겐세일이라고 표현을 해요. 바겐세일 중이다. 확통은 현재 바겐세일 중이구나. 아, 저 집단 안에 내에 속하면서 공부라는 것을 꾸준히 성실하게만 한다면 일 등 컷은 그냥 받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 정도로 쉽게 나오는 추세고요. 다음에 미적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최상위권을 변별하는 핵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미적분 문항을 선택하는 친구들은 대부분 공부를 잘해요. 그렇다 보니까 공통 과목에서 잘 걸러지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선택 과목에서 한 번 더 걸러줘야 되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문항이 다 만만치가 않아요.
특징을 보자면 선택 과목 중에서 쉽지 않은 편에 속하겠죠. 가장 어렵습니다. 세 과목 중에서. 그러면서 집단 자체가 공부를 잘하기도 한, 하면서 소재가 많다 보니까, 개념량이 많다 보니까 내년에 뭐가 나올지 몰라요. 예, 왜냐하면 이것도 있는데 내년이 올해 공팔 년생 아이들의 교육과정의 끝이에요. 왜냐하면 공구 년생 아이들부터는 이제 선택 과목 체계가 없어지고 수학원, 대수, 미적분, 그 다음에 확률과 통계만 나오기 때문에 올해까지, 아, 내년까지가 미적분의 마지막 해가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평가원이 무슨 짓을 할지가 몰라요. 예, 이게 좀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번호대별 특징을 좀 말씀드릴 건데 보시면 알겠지만 공통 과목 같은 경우에는 스물두 문항이 출제가 돼요. 그렇다 보니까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문항은 정말 무난합니다. 공부를 하면, 공부라는 걸 하면 그냥 맞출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 삼 등급 친구들의 첫 번째 고비가 십이 번부터 십사 번까지가 첫 고비가 돼요. 준킬러라고 하는데 사 점짜리 문항들로 배치가 돼 있어요. 근데 여기는 기출에 대한 학습과 정확한 개념을 알고 있다면 충분히 요즘, 요즘 트렌드에서는 풀 수 있는 문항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마지-, 그 다음에 십오 번 같은 경우는 이제 나름 객관식의 마지막 문항이다 보니까 변별력을 갖추는, 변별력을 가지는 문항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육 번부터 이십이 번, 이십 번까지는 공부라는 거 하면 맞추는 문항이 되겠고, 이십일 번, 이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쉽지 않은, 흔히 말하는 킬러 문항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확률과 통계 같은 경우는 이십삼 부터 삼십 번까지 돼 있는데 이십삼 부터 이십칠 번까지는 그냥 너무 쉽습니다. 정말 속된 말로 센이라는 문제집이 있는데 센 B단계 정도만 완벽하게 풀 줄 알면 정말 십 분도 안 걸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그나마 변별을 하는 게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인데 그거마저도 센 C단계 정도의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제 예상으로는 그래요. 기출문제에 대한 학습만 올바르게 되어 있다면 이십팔, 이십구, 삼십까지는 충분히 수월하게 뚫릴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미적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알겠지만 이십삼 번부터 이십육 번까지는 어느 선택 문항과 똑같이 주는 문항인데, 여기서 보실 게 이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 약간 버거운 삼 점이 될 수 있어요. 쉽게 주지 않아요. 변별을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십팔 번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킬러 역할을 많이 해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십구 번은 급수 문제로 사실상 고정이 되어 있다고 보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삼십 번 같은 경우에는 킬러 문항, 미적분에 대한 해석하는 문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번 그리고 삼십 번이 사실상 킬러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보실 게 이제 수능 응시자 현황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십육 학년도 수능, 올해 수능이잖아요. 오십칠 점 일 퍼센트 과반수를 넘어섰어요. 자, 이제 이십삼, 이십삼 학년도 수능부터 보시면은 사십팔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다가 갑자기 올해 갑자기 오십칠 퍼센트 확 하고 뛰어버렸어요. 이걸 분석해 보자면 올해 수능 응시자가 대략적으로 오십이만 명 정도가 돼요. 근데 그 중에서 확률과 통계를 선택한 사람이 이십구만 칠천 명, 어, 거의 삼십만 명에 육박할 정도로 확률과 통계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석을 하면 되겠고, 미적분 선택자는 여전히 콘크리트층 같이 약간 탄탄한 층이에요. 왜냐면 N수생들도 많이 고여있을 뿐더러 어, 메디컬 계열 쪽을 노리는 아이들은 대부분 미적분을 보기 때문에 이렇게 좀 고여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기하 같은 경우에 사실상 선택자 수가 사실 없죠. 예, 사실상 없는 걸로 보면 되겠고요. 사실상 이 통계가 말, 말을 해주는 게 확률과 통계 선택자가 갈수록 늘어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확률과 통계를 선택하고 나서 공부라는 것을 하면 확률과 통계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부분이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 보실 거는 요약을 좀 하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통 난이도는 세 문항에 몰빵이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확통은 쉽게 나오고 미적분은 어렵게 나오는 게 최근의 트렌드고요. 그다음에 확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센 수준에서 나오고 있어요. 센 수준, 센 수학 수준에서 나오기 때문에 바겐세일 중이에요. 자, 이거를 좀 아셔야 되는데 수험생들이, 우리 아이들이 수학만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 국어, 영어, 수학 다 잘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좀 아셨으면 좋겠는데 확률과 통계 공부량 난이도 이거랑 미적분 공부량 난이도는 너무 차이가 커요. 단적인 예시로 기출 수만 봐도, 현재 나와까지 기출 수만 봐도 다섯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거기에다가, 거기에다가 난이도 또한 어 옛날, 옛날 세대, 가형, 나형 세대의 기출 문제나 에이비형 세대의 기출 문제의 대부분의 킬러 문제들은 미적분 문항에서 나왔어요. 확률과 통계에서 나온 적이 거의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문항에 대한, 문항도 많지만 그 문항의 난이도조차 미적분이 훨씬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학습에 대한 부담량이 굉장히 많은 편이겠죠, 미적분은. 그럼 그거에 비해서 확통, 확률과 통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수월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현역, 어, 올해 시월 모의고사, 고이 시월 모의고사 기준으로 봤을 때 사 등급 이하 이제 친구들은 어, 정말 진지하게 확률과 통계를 선택하는 걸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이렇게 생각하고, 그다음에 대부분 아이들을 제가 만나봤는데 이런 아이들이 많았어요. 개념은 알겠는데 문제가 잘 안 풀려요 라고 했어요. 제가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보시면 단순한 연립방정식이잖아요. 근데 공부를 잘 못하는, 성적대가 잘 안 나오는 아이들은 대략적으로 이걸 봤을 때 뭐 하냐면 그냥 바로 엑스와이를 구해버려요. 기계적으로. 일 차원적으로 생각을 한다는 소리예요. 근데 여기서 구하는 게 지금 뭐냐면 이엑스 플러스 와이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해보면은 어 그냥 십팔이지 않나라고 생각하겠지만, 자, 다시 한번 문제를 봐보시면 다시 한번 문제를 봐보시면 이거에서 위에 식에서 아래 식을 그냥 빼버리면 되거든요. 그러면 그냥 값이 나와요. 십육으로. 어? 아까는 분명히 십팔이었는데 오, 이건 십육이네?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대부분의 아이들은 공부가 잘 안, 공부를 잘 안 하거나 성적대가 잘 나오지 않는 아이들은 너무 단순하게만 생각해요. 구하려는 게 뭔지 생각조차 안 하고 일 차원적으로 기계적으로 그냥 풀이 방식대로만 따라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따라하려고 하다 보니까 생각 자체를 잘 안 하게 돼요. 그렇다 보니 수능 수학은 생각하는 문항들이 많은데 개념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그때 문항풀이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 아이들의 대부분은 손부터 풀려고 해요. 손부터 나가요. 손부터. 손부터 나가고 그냥 단순하게 계산 먼저 하려고 하니까 당연히 문항은 풀리지 않습니다. 이게 대부분 아이들의 문제점이에요. 특히 사, 오 등급 아이들의 문제점이고, 그다음에 이거를 그러면 이런 상황 아이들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까? 수능 수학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까라고 말씀드리면 저는 일단 세 가지를 약속드릴 건데, 첫 번째로 첫 번째로 삼 학년 같은 경우에는 내신과 수능을 동시에 잡아야 돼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제가 이따 분석 영상을 분석한 걸 좀 보여드릴 건데 그때 좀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 일 년을 완성하는 성장형 커리큘럼을, 로드맵을 제공할 거예요. 근데 이거는 아셔야 될 게 개개인마다, 개개인마다 능력치가 다르고 수준이 달라요. 그렇다 보니까 개개인마다 따로 로드맵을 제공할 겁니다. 일 대일로 제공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강의하고 그냥 끝내버리면은 아이들이 잘 공부를 안 해요. 왜냐면 공부를 하는 것은 사실상 강의가 끝나고 나서 바로 복습을 했을 때 효과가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강의하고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클리닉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러면서 아이들과 일 대일로 만남을 가져가면서 피드백형으로 아이들을 성장시키는 거를 할 거예요. 자, 이제부터 보실게. 하남고를 좀 분석한 겁니다. 왜냐면 왜 하남고를 분석만 했냐면, 하남고만 왜 분석했냐면 하남고, 미사고, 미강고 수준으로 높아져요. 하남고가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하남고를 분석했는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모의고사 및 수능에서 열 문항이 출제가 되고 아홉 문항이 출제가 됐어요. 총 스무 문항인데 그중에서 절반 혹은 절반 가까이가 모의고사랑 수능에서 출제가 됐다는 소리입니다. 미적분을 분석한 거예요. 난이도는 중상, 중 이 정도 돼요. 그럼 잘 보실게. 자, 여기서 보실게.
지금 킬러 문항을 분석한 거예요. 아이들이 느껴봤을 만한 하남고에서 나온 킬러 문항 분석한 건데 잘 보시면 알겠지만 교육청 가형에서 그냥 그대로 따왔거든요. 숫자 하나 안 바뀌고 심지어 그림까지 그대로 주어졌어요. 이런 문항들이 나왔고 그다음에 하나 더 보시면은 수능 나형 문제였어요. 이것도 킬러 문항 역할을 했던 건데 심지어 그대로 나와버렸어요. 숫자 하나 안 바꾸고 선지 하나 안 바꾸고 그냥 그대로 냈다는 소리입니다. 다음에 보실게. 수능 가형 십구 번 나름대로 준킬러 역할을 했던 문항인데 아이들도 어렵게 느꼈을 거예요. 근데 봤을 때 하남고에서 똑같이 미적분 문항에서 그 역할을 했던 거죠. 심지어 지금 보시면 선지조차도 안 바꿔놨습니다. 제가 무슨 말하고 싶은 거냐면 이렇게 내신을 내다 보니까 하남고가 이렇게 내신 내다 보니까 하남고, 미사고, 미강고 할 거 없이 사실상 내신 공부가 수능 공부로 이어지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내신 공부를 하면 사실상 수능 공부를 하는 거다라는 거죠. 그래야만 점수가 나오니까. 왜냐면 수능 문항이나 평가원 문항 아니면 모의고사 문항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사실상 수능 공부를 하면서 내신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제 주차별 계획인데 미적분 같은 경우는 화요일 날 시작을 하고요. 확률과 통계 같은 경우에는 목요일, 그 다음에 공통과목 수학 일, 수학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요일 날 진행을 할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보시면 알겠지만 주간지가 이렇게 좀 나갈 거예요. 이제 매 주차별로 주간지가 나갈 거고, 그 다음에 이 주마다 한 번씩 학생을 일 대일로 불러가지고 개별 상담을 할 겁니다. 학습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학습에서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총 계획에서 뭔가 잘못되고 있는 게 있는지를 제가 다 체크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 뭔가 어려워하는 문항이나 문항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모르겠다라는 게 분명히 수업을 들었어도 이해가 안 안 갈 거란 말이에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일 대일 개별 클리닉을 열 겁니다. 매주 동안 열 거예요. 사실상 이제 방학이 시작하고 나서는 제가 여기 이삼일공 학원에 거의 상주를 할 거기 때문에 사실상 계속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계속 상주를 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계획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수업 진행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네 시간씩 진행합니다. 첫 번째로 오자마자 하는 거는 이제 복태라고 해서 복습 테스트를 좀 볼 거예요. 복습 테스트를 좀 보고 그동안 저는 이제 아이들한테 주었던 과제 검사를 제가 직접 스스로 보면서 아이들이 문항을 푼 흔적 같은 걸 잘 볼 거예요. 어떻게 풀어냈는지, 풀이 과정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체크할 거고, 그 다음에 복태 문항 같은 걸 해설하고 해설하면서 관점 같은 거 좀 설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쉬는 시간 가진 다음에 본 수업을 나갈 거예요. 본 수업, 개념 수업을 나가고 쉬었다가 개념 수업 한 번 더 나가고, 근데 개념 수업 한 번 더 나간 그때에는 일 부 때 했던 개념 그거를 가지고 사 점짜리 문항을 풀어내는 걸 연습할 겁니다. 제가 보여줄 거고요. 그 다음에 쉬는 시간을 가진 다음에 큐 앤 에이 시간을 제가 사실 삼십 분으로 잡아놨어요. 왜 그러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업이 끝나고 나서 바로 복습이 돼야만 돼야만 아이들 머리에 남는 게 많아져요. 휘발되지 않게끔 하려면 바로 복습을 시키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아이들한테 질문 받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삼십 분 정도를 네, 질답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능 도약이라고 해서 이제 십 주치로 나갈 거고요. 이제 실전 개념 같은 거에 대해서 좀 알려줄 거고, 거기에 따라서 워크북도 좀 딸려갈 겁니다. 그 다음에 내신 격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신 대비용으로 문제집을 제가 한 십 회분 정도, 모의고사 십 회분 정도를 해서 배포를 할, 배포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주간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비에스 문항 선별을 한 거나 아니면 과년도 기출 문제에서 우수 문항 같은 것들, 그리고 창의 제가 만들어낸 문항 같은 것들을 몇 문제 넣어가지고 해설까지 포함해서 줄 겁니다. 매주마다 나갈 예정이고, 그 다음에 클리닉 같은 경우에는, 관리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면 클리닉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시행합니다. 제가 직접 하고요. 조교 쓰는 거 아니고요. 제가 직접 합니다. 그 다음에 개념을 역질문할 거예요. 제가 예를 들어서 아이가 문제를 들고 왔는데 이렇게 이렇게 풀어냈대요. 그럼 역으로 제가 이렇게 푸는 건 어떨까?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해봤을까? 이런 개념을 떠올려 봤을까? 라고 제가 역질문을 해서 그 문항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복하도록 만들 겁니다. 이게 두 번째고, 세 번째가 이제 학부모님들이 아무래도 자기 아이가 좀 자신 아이가 좀 잘하고 있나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을 거잖아요. 그래서 성취도나 과제 현황 같은 거에 대해서도 이제 매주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일, 일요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일요일 날 매주 저녁에 보내는 걸로 예, 예측을 하고 있고요. 부모님하고 이제 피드백도 받아가면서 이렇게 진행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개인별 영상이 이제 제공이 될 건데, 이게 뭐냐면 모르는 문항에 대해서 이제 아이패드로 손풀이 이렇게 해가지고 녹, 녹음을 해가지고 아이들한테 어떻게 풀어주는지에 대한 관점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복습시키는 역할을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관리가 진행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런 건 이제 제 자랑인데, 성적 상승 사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풀이 영상을 제가 올려줄 거예요. 그 다음에 성적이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풀이 영상하고 해주는 거고, 이렇게 해주는 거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 수업의 특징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개념입니다. 개념에 대해서 쉽게 알려주고, 문항이 쉽지 않은 이유를 제가 개념을 이용한 풀이에서 그거를 해소시켜주는 작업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개념으로 기출에 접근하는 훈련 같은 걸 좀 해볼 거예요. 관점 같은 걸 배워간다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비교 불가능한 끈질긴 개념 위주의 클리닉을 진행할 거예요. 계속 밀착 관리를 진행하는데 일 대일로 진행을 하고 개념에 대해서 제가 계속 집요하게 물어볼 겁니다. 그래서 저, 저를 떠올리셨을 때, 김영준이라는 사람을 떠올렸을 때 개념을 떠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수업의 특징 이렇고요. 그 다음에 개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이월 이십팔일 목요일로 잡고 있어요. 지금도 하-, 학생들을 받고 있긴 한데 어, 정식 개강은 겨울방학 정식 개강은 십이월 이십팔일로 예, 예정이 되고 있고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진행이 되면서 저의 수강 대상은 이제 개념 범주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적용하고 싶은 학사람, 그 다음에 철저한 관리를 한번 받아보고 학습할 의지가 있는 사람, 그 다음에 내신과 수능을 정확한 방향으로 학습하고 실력을 늘리고 싶은 사람이면 저는 된다고 봅니다. 네, 여기까지가 개강에 대한 소개였고요. 그 다음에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겨울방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삼의 첫 스퍼트를 하는 시기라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수험 생활이 좀 긴데 수험 생활이 일 년 가까이 되는데 그중에서 첫 번째 단추가, 첫 단추가 잘 끼워져야지만 저는 잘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였고요. 김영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